띠리리리 띠리 아 따라라라라 시몽이의 캠핑극장.
왜 신났어? 누나 내 마음을 알아?
모기 없어요?
모기 많아요.
안에는 괜찮아요? 한번 잡히면?
예.
아, 한번 이제 안에 모기 안 들어오게 하면 그 이후로는 안 와요? 모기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지금 저 너무 물려가지고 지금 안에 지금 막아놓고선 네 그러고 있어요 지금.
네, 많아요.
아, 막아놓으면 있을만 해요, 그래도.
네.
시끄러워가지고 밤을 샜어요. 다시는 안 와. 안 올 거야. 집에서 10분 거리인 문암생태공원 캠핑장에 왔다. 이곳은 시에서 관리하는 곳이라 청주 시민은 15,000원, 다둥이는 10,000원에 올 수 있다. 내가 다자녀인 거를 깜빡하고 청주 시민을 택해버렸다. 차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라 리어카로 짐을 운반해야 된다. 당근으로 산 에어매트를 한번 써보고 싶어 미니멀로 왔다. 미리 와서 피칭을 하고 민준이 하원 시간에 데리러 갈 생각이다. 내일 아침은 민준이를 등원시키고 혼자 와서 철수할 생각이다. 옆 사이트는 단체가 와서 피크닉 중이다. 막 입기 좋은 옷이라 좋아하는 옷인데 구멍이 나버렸다. 폴대에 끼어서다.
비예보가 있어서 우레탄 플라이도 야무지게 올려준다. 이때 날씬했네.
다시 집으로 가고 있어. 왜냐하면 꼬맹이를 데리러 가야 하기 때문이지. 간 김에 옷도 찢어진 옷도 좀 갈아입고 샤워도 좀 싹 하고 그러고 올 겁니다. 아우, 집이 가까우니까 이게 좋으네 그냥.
이거 가져왔지?
안녕히 가세요. 엄마 손잡아. 응.
캠핑장에 다시 와서 길 건너에 있는 공원에 가기로 했다. 캠핑장에서 공원으로 가는 길은 조금 많이 위험하다.
아, 왜요? 가자! 뛰어!
뛰어.
차 올 때까지! 차 온다!
응, 올라가.
엄마 이거
엄마가 들을게. 그냥 가. 가.
분수에 없는데 엄마?
분수는 지금 안 한댔잖아. 몇 번을 얘기하는 거. 그 여름에만 하는 거라고.
근데 저
저거는 폭포.
폭포에 놀이터가 없는데?
아니야. 응.
놀이터에 엄마가 오라고 했던 거야?
10분 거리인데도 오랜만에 온 공원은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래.
어디?
저쪽 차를.
아.
엄마 바로 서 있어. 나 그 앞에 있단 말이야. 초록색 이통.
우후!
재밌어.
우히!
하나, 둘, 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엄마 너무 어지러워.
뭘 그렇게 오면서 잡아달냐? 어이가 없네 진짜. 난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세게 하지 마. <laughs> 세게 하지 말라고.
아유, 뭐 그냥 그렇게 나온 거 어떡하라고.
얘랑 둘이 노는 게 제일 힘들다. 저녁은 간단하게 삼겹살 구이다.
혜진이가 시루를 데리고 산책을 왔다고 해서 들리라고 했다.
이거는 저기 있잖아, 저기. 몇 시에 왔어, 언니?
나 2시, 1시 반.
어. 1시 반에?
2시간 자고.
어이.
달리기 할래요.
달리기 한다고?
네.
시루랑?
제가 이겼다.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시커먼 모기가 사방에 돌아다니고 있다. 몇 방 물리고 깜짝 놀라서 모기장을 급하게 친다. 민준이랑 놀아주는 혜진이가 어찌나 고마운지 모른다.
선생님이 특별하겠어.
모기한테 집중 공격을 당하기 시작했다.
들어볼래? 진짜 무거운데? 나랑 막내는 안 먹이거든, 절대 간식. 우리 엄마만 먹여. 어우, 씨, 검은 목 봐.
어.
검정 모기가 그냥 아주.
아우, 씨, 난리 나는 거야.
말도, 말. 왜 이렇게 신났어?
모기에 안 물리려고 온갖 발악을 하고 있다.
누나 내 마음을 알아?
신이야, 왜 이렇게 신났어? 와, 이거 되게 시원하다.
어.
대박이다, 이거. 와.
메쉬창을 닫고 안에 있으니 모기가 들어오지 않았다. 물론 안에 있는 건 모조리 죽여버렸다.
이러고 또 내려놓으면 또 나온다니까? 김밥 먹으러 가야지.
혜진이가 맛집에서 꼬마김밥을 사왔다.
응? 눈싸움 하자는 거?
이때 시루를 처음 만났다.
이렇게 앉아 있어.
우리 옛날 써니 기억난다.
응?
써니라고 어렸을 때 키우던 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생겼어.
응. 응.
아, 나 진짜 고추 하나 먹을래? 파프리카 좋아하냐? 그럼 비슷한 거야.
누가 여기 떠들어 이렇게.
죄송한데 혹시 모기 없어요?
모기 많아요.
이게 많아요.
안에는 괜찮아요? 예? 한번 잡히면?
예.
아, 한번 이제 안에 모기 안 들어오게 하면 그 이후로는 안 와요? 모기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많아요.
네, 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지금 저 너무 물려가지고 지금 안에 지금 막아놓고선 네, 그러고 있어요, 지금.
예. 아, 막아놓으면 있을만 해요, 그래도.
네.
네.
아, 그래요? 아, 지금 집에 가야 되나 싶어갖고 너무 많아가지고.
예, 엄청, 엄청, 엄청
막아놓으세요, 얼른.
막아놓으면,
예.
물렸어요, 밖에서.
아, 알겠습니다.
지금 모기향 피워놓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평온해 보이셔서 방법이 있나 해가지고 뭘.
아, 모기향 피워놓고 지금 막 이거 막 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용기 있는 청년이었다.
콜라를 뿜으셨어. 저 새끼가 이렇게 자연스럽네.
아니, 이거 좀 잘 올라. <laughs> 지지처럼 올라.
네 집이네. 자고 가 그냥. 화장지를 얻어왔어.
어디서?
우리 신랑이 화장지를 얻어왔는데 지금 새거 끝, 새거 지금 뜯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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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어디 갔어? 왜 반이 없어졌어?
지금 아니 새 거라고.
새 거라며.
어디서 이딴 걸 얻어왔냐고. 화장실에 있잖아.
응.
이거 하나 이렇게 꽂아놓잖아.
응.
아침에 이렇게 꽂아놨는데 저녁 때 보면 없어.
없어, 없어. 그 며칠 안 가, 그 정도면.
이거 똥 몇 번 싸겠냐고.
남편이 자기 디스하고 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또
장난하냐고. 어디서 이런 걸.
휴지는 진짜
해버렸다.
어디 거야 이거. 어?
코스트코 휴지가 짱이었니?
너도 여자구나. 너도 얘 맘에 들지?
알.
우리 민준이 인기 많아.
웃기네. 진짜 꼴감이네, 이 새끼 이거.
시리는 낯을 많이 가리는 강아지다.
강아지 다시 오라고 해봐요.
싫어. 싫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안 감.
엄마? 엄마? 야, 일로 오라고, 일로.
나 엄청 좋아하네.
엄마.
나 엄청 좋아하네.
부터 가렸어요. 저기를, 소변을.
엄마, 심해요.
심해요?
화장실 저 앞인가? 왜? 못 찾아.
치통.
시도.
민준이 시통으로 물병이 딱이다.
나가면 또 모기가 들어온 게. 물 어디다 부어봐, 여기 여기다 부어봐, 물을.
나가면 모기가 들어와서 밖에서 안 할 거야.
물을 부어봐요, 나 마시게, 물을.
좀 마셔줄래?
제발.
어.
응.
계속 안고 있어요.
응. 응.
응.
취하고 오세요. <laughs> 이모 안 보고 있을게요.
어.
이모 안 보고 있을게요.
우리 엄마만 보고 있으세요.
예, 알겠어요.
우리 엄마 그쪽에 있는 거 아닌데요?
이모 안 보고 있어요. 이모 안 보여요. 저게 최고요. 저게 최고요.
왜냐면 눈에 보이잖아.
처리하기도 편하고. 그래요.
그리고 그냥
그냥 나중에도 이렇게 하나씩 그냥 쭉 버리고서는 그냥 버리기도 편하고.
급하면 그냥 물 버려.
저게 편이야. 저게 최고야. 저게 편이야.
응. 그래서 항상 캠핑장 가면은 페트병은 항상 빈통은 그냥 하나씩 그냥 텐트 안에 놓고.
응. 하나씩. 야, 남자들은 진짜 그게 편이야.
응.
아, 여자들은 아주.
그럼 엄마 심하랴. 어.
혜진이는 갔고 매너타임이 9시라 잠자리에 들었다. 나는 좀 일러서 예능을 보고 있다.
도대체 왜 캠핑장을 여기다 만들었을까? 더럽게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러워. 차도 많고 비행기도 많고 시끄러워. 가로등은 않고
시끄러워가지고 밤을 샜어요. 근데 비까지 와. 돌아버리겠네. 오늘은 일찍 철수를 해버려야겠어요. 지금은 시간이 새벽 5시 44분이에요. 민준이라도 잘 자서 다행이다.
어떻게 이렇게 자지? 부러워 죽겠네. 너무 시끄러워.
와, 씨, 조명을 지금 껐어. 여기가 싸긴 진짜 싼데 다시는 안 와. 안 올 거야. 잘 곳이 아니야. 안 잘 거야. 나 그냥 5만 원 줄 거야. 5만 원 낼래. 그럴래요. 잠이 안 와요. 너무 힘들어. 새벽 비행기 소리를 들으며 철수를 시작했다. 아직 새벽이라 시끄러울까봐 바람을 몸으로 빼고 있다.
나 핸드폰 식인지 반.
이렇게 시끄러운데 무슨 의미인가 싶어 자동 펌프를 사용해버렸다. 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다. 잠을 한숨도 못 자 피곤함이 극에 달했다. 화가 많이 나 있다.
민준이는 유치원에 가지 않았고 시몽이는 집에 가서 뻗었다고 한다. 시몽이의 캠핑극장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